안녕하세요. 수익남입니다. 사월 이십일 화요일 단타로 십 퍼센트 수익 낼 후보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승했었던 종목 먼저 살펴볼게요. 에이비프로 상한가 같고요. 그리고 대유플러스, 그리고 피에스케이홀딩스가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어, 에이비프로바이오는 그 미국 모더나 관련주였죠. 그래서 국내 기업과 뭐 씨엠오 파트너십 체결 기대감 뭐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주가 상승을 했고요. 음, 코로나 작년 겨울 좀 앞두고, 어, 코로나 관련해가지고 주가 급등을 하고 나서 계속 빠졌습니다. 거의 빠져서 제자리까지 돌아왔어요, 이 종목은. 그리고 나서 바닥권에서, 어, 지금 한 천오백 원 정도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살펴보셔야 되는 것들이 바로 이제 매물대입니다. 이 앞전에 있었던 매물대를 통과하면서 상승시키기는 사실 어렵다라고 보는 게 맞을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런 종목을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앞에 매물대를 확인하셔서 매물대 앞까지, 어, 주가가 갔을 때 거기가 이제 매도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유플러스, 어, 오늘 어떻게 보면 뭐 가장 하이라이트 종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상한가를 갔고요. 어, 아침부터 강한 흐름을, 어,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강하게 아침부터 상한가를 갔고요. 그리고 열한 시, 열 시부터 이렇게 주가가 흔들리는 모습이 나오죠. 그러니까 흔들렸다라는 게 상한가에서, 자, 상한가 부근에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었죠. 여기서, 어, 굉장히 많은 거래량들을 발생을 시키면서, 어, 아무래도 좀, 어, 기존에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 이 상한가에서, 상한가 부근에서 오늘 다 매도를 하셨을, 어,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상한가 부근에서 많은 물량 교체가 이루어졌다는 거고, 이게 굉장히 어렵죠. 어떤 부분이 어렵냐면, 어, 이게 굉장히 들쭉날쭉하거든요. 오늘 이렇게 상한가가 물론 어렵게 했지만 이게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 어, 이런 모습을 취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오히려 이런 기회를 이용해서 물량을 넘길 수도 있고, 근데 뭐 여러 가지 이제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어떤 이런 모습이, 어, 향후에 주가가 아직 어떻게 될 것인지 뭐 좀 양면적으로 해석이 될 여지가 있어요. 그러나 좀 단기적인, 단기적인 어떤 매물대를 넘어섰다라는 부분. 그래서 내일 시초가가 중요합니다. 시초가에서 내일 하루 어, 뭐 시초가가 고가형으로 뜬 다음에 살짝 아침에 상승했다가 음봉으로 떨어지는 경우, 그리고 나서 다시 상한가 가는 뭐 그런 시나리오도 있고요. 아니면 내일 바로 두 번째 상한가를 말아 올리는 시나리오가 있고, 내일 뭐 생각보다 낮은 시초가로 시작이 돼가지고 뭐 삼 일선, 오 일선까지 들어오는 어떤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피에스케이 홀딩스는 음, 반도체 지원 특별법 제정한다고 했죠. 그래서 미국 반도체 투자 증가에 대한 뭐 기대감, 그런 부분에 의해서 주가가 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 종목이고요. 음, 내일 뭐 다시 상가로 가지, 가는 거는 좀 어렵다라고 보고, 어, 아무래도 뭐 위, 위에 긴 꼬리가 이렇게 생길 것으로 보고 있고, 내일 시초가도 그렇게 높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그리고 뭐 어버브 반도체도 오늘 반도체 관련주 상승 속에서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음, 이 대한제당, 이게 갑자기 어, 윤석열주로 어, 또 주목받았죠. 그래서 어, 대한제당 오늘 좋은 흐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뭐 크라운제과 같은 경우도 오늘 좀 세게 움직였고요. 그 다음에 뭐 뉴프렉스, 대덕전자, 현우산업 이런 종목들은 그 피씨비 어, 품귀가 지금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거 관련해가지고 주가가 어, 상승을 했어요. 뭐 앞으로 지속적으로 상승할 테마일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신풍제약 이런 종목들도 오늘 강하게 움직였네요. 어, 네, 이 정도로 하기로 하고 오늘 종목 말씀드릴 종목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윌비스, 메가엠디, 제가 이거, 이거 어제자 영상에서 좀 말씀드렸는데, 음, 오늘 시간외로 어, 상한가 간 종목 중에서 어, 좀 봤던 게, 아, 시간외 상한가 코스닥 쪽에서 위즈코프가 다시 상한가를 갔습니다. 위즈코프 다시 상한가를 갔고, 그리고 아시아경제, 이게 오세훈 후보 관련해가지고 상승했었던 종목인데, 어, 이 종목도 오늘 시간외로 상한가를 갔고요. 그리고 뭐 대한과 콜드체인 관련주죠. 그리고 뭐 몇몇 종목들, 뭐 코로나 관련 종목들도 몇 종목 보이고요. 어, 이렇게 상승을 했네요. 그래서 위즈코프가 굉장히 좀 좋게 움직였는데, 자, 이 교육주 제가 계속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윌비스, 메가엠디도 어, 내일 다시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 내일도 한번 더, 사실 오늘 뭐 상승했어도 무난한 자리였어요. 특히 이제 메가엠디 같은 경우에. 그러나 오늘도 어, 사실 상승은 했지만 조정이라고 봐야 돼요. 어. 그래서 내일은 어떤 흐름이 이어질지 좀 기대가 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래서 메가엠디 내일 보시면 될 것 같고, 윌비스도 내일 움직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비상교육은 좀, 좀 약한 흐름인 것 같아요. 윌비스와 메디, 메가엠디보다는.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한번 같이 교육주니까 한번 지켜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휴온스 글로벌, 휴온스 글로벌도 어, 오늘 좀 움직였죠. 그래서 휴온스 글로벌 같은 경우에 어, 러시아 백신 관련해가지고 뭐 기술 이전 계약 뭐 이전 그런 뉴스 때문에 점상을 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점상이 풀렸죠. 그리고 시가총액이 육천삼백억이고 주식수가 천이백만 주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어, 대주주 지분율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대주주 지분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래서 어, 유통되는 주식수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어, 물량이 원체 좀 적은 종목인데 음, 다시 한번 움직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어, 그래서 분봉 한번 보시면 어, 아침에 시초가 높게 형성이 되고 쫙 올렸다가 쫙 하락을 했다가 다시 이렇게 변동성이 굉장히 이렇게 좀 심하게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내일 이 종목은 뭐 마이너스 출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마이너스도 굉장히 좀 높게 출발할 가능성이 있죠. 시간으로도 좀 떨어졌기 때문에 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고가권에 있어요. 이 종목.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 대부분 좀 고가권에 있는 종목들 좀 있죠. 그런 종목들 항상 손절가 정해 놓으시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인 대응을 하실 줄 아시는 분에 한해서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휴온스 글로벌 같은 경우에 내일 좋은 모습, 뭐 좋은 모습이라기보다도 변동성이 좀 큰 종목이기 때문에 내일도 변동성이 이어질 수가 있고, 내일 공포 구간이 한 번 더 나온다면 다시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백금 티엔에이인데요. 백금 티엔에이는 어, 제가 이제 왜 가지고 나왔냐면 이게 그 충청도 관련 종목이거든요. 충청도 해가지고 계속 얘기 나오는 종목이 백금 티엔에이, 뭐 에스지 그룹 관련주들, 뭐 대주산업, 뭐 이런 종목들이 있어요. 충청도 관련해가지고. 근데 충청도가 왜 계속 이렇게 관련 종목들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냐면, 대선 때마다 그래도 이따금씩 움직였었던 테마거든요. 이 충청도 관련했던 게. 어, 그 윤석열 총장의 그 부친 되시는 분도 충청도 분이시고 또 뭐 그거와 관련해 가지고 뭐 재료가 엮여서 주가가 상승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회사도 되게 좋아요. 이 회사가 시가총액도 굉장히 낮아요. 지금 시가총액도 오백억 정도, 예, 육백억 정도가 안 되는 회사고 재무제표도 보시면 나쁘지 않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뭐 사실 이런 종목들이 막 잠겨가지고 쫙 상한가를 가면 굉장히 좀 보기가 좋은데, 음, 항상 대선 때 좀 움직였었던 종목이고, 어, 작년 대선 때 좀 움직였죠, 이 종목. 그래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희정 관련주였습니다, 예전에는. 그래서 지금 좀 매집의 흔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도 조금 의심이 가서 그냥 좀 한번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자, 아, 오늘 시장 좀 말씀 안 드렸네. 오늘 시장 좀 보면 코스피 삼천이백 선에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 오늘 천삼십이 포인트까지 올라갔네요. 그래서 이 상승 추세 쭉 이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개인이 거래소에서 좀 샀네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자, 내일도 화이팅 해주셔서 내일도 수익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